이천이십일 년 나의 하루는 변함없이 네 시 삼십 분에 시작된다. 새로운 계획, 새로운 목표는 없다. 이건 아무런 계획, 아무런 목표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언제나 해오던 일들을 계속 꾸준히 해 나가겠다는 이야기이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알람을 맞추고 되도록 열두 시 전에는 잠이 들려고 노력한다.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커피 한 잔과 차를 내리고 오늘의 일정, 다이어리를 적는다. 아, 추가된 나의 일정이 있다. 바로 확언 노트 쓰기이다. 이제까지 해왔던 일들을 계속적으로 해나가되 보다 더 명확한 결과를 내고 싶기에 시작한 확언 노트이다. 이 세상에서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쓰고 자주 보는 사람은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한다. 이 삼 퍼센트가 자신의 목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룬다고 하니 쓰고 자주 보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내가 원하는 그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그것보다 가치가 낮은 것들은 포기할 용의가 기꺼이 있어야 한다. 내가 진정 원하는 큰 가치를 위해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를 결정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내가 진정 원하는 가치를 위해 가치가 낮은 기존의 습관들은 기꺼이 제거해야 한다. 일월 첫째 주, 사실 내겐 정말 심란했던 한 주였다. 이런저런 일들이 한꺼번에 일어났다. 그리고 여전히 아이엔지이다. 그러나 나는 나의 일상을 무너뜨리지 않으려 한다. 더욱더 나의 루틴을 지켜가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내게 새벽 기상과 루틴 잡힌 하루가 있다는 건 이렇게 어려울 때 더욱 힘이 되는 것 같다. 나는 새벽맘이다. 그리고 나는 크리스천맘이다. 한 주 동안 내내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지만 부끄럽게도 오늘에서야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가르쳐 주셨던 말씀이 오늘에서야 제대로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지금 나의 힘든 상황에 몰두하지 말고 이 상황을 통해 주께서 내게 주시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기도하자. 바로 이 말씀 말이다.
주여 말씀하시다. 내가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하시고 진정으로 저를 스스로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안녕하세요. 새벽에 성장하는 새벽맘이에요. 새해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사람마다 그리고 각 가정마다 특히나 요즘에 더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없는 사람과 가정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세요? 왜 우리들 명언 참 좋아하잖아요. 저도 명언 참 좋아하는데요. 왜 마인드 컨트롤, 뭐 동기부여, 자기 개발 이 모든 것들의 불씨들을 사실 명언들이 또 많이 불을 지펴주잖아요. 그렇지만 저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위기의 순간, 어, 정말로 힘이 들 때는 저에게 가장 강력하게 또 완벽하게 힘을 주는 건 사실 신앙인데요. 어, 말씀이에요. 제가 풍랑에 막 휩싸이는 배에 타고 있는 사람인데 제가 그 와중에도, 어, 평안할 수 있고, 어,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건 물론 상황은 변한 게 없죠. 여전히 풍랑이 계속 일고 있는 배에 타고 있지만 저의 신앙, 저의 말씀이 저를 평안하고 안정하게 해주는 힘이 되거든요. 어, 제가 하고 있는 이 새벽기상 그리고 새벽맘이라는 사실 제가 만든 이 컨텐츠도 부족하지만 어찌됐든 작은 동기부여, 자기 개발이잖아요.
오늘은 저의 진짜 동기부여, 자기개발, <clears throat> 마인드 컨트롤, 이 모든 원동력이 사실 되어지는, 어, 저의 신앙에 대해서, 음, 잠깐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내용이거든요. 어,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찬양을 아시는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 찬양은 제가 어릴 적에 정말 뭐 가사랑 상관없이 멜로디가 너무 신이 나서 정말 막 율동하면서 불렀던 찬양이에요. 어릴 적에는 정말 어떤 이 찬양의 가사와 상관없이 멜로디에만 신나서 그렇게 막 즐겁게 부르던 찬양이었었는데, 사실 제가 성인이 돼서 정확하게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난 뒤에는 이 찬양의 멜로디가 아닌 가사가 보이더라고요. 이 가사가 이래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여러분 어때요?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았는데 감사할 수 있나요? 내 뜻대로 되어야지 감사한 거잖아요. 보통 그렇죠. 근데 그리 되지 아니할지라도 감사하다는 거예요. 어, 제가 이 비밀을 알기 전까지는 저의 고등학교 시절 스무 살 때까지는 다 원망과 불공평하다는 생각뿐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 아니하셨던 열아홉 살에 돌아가셨던 아빠를 생각하면서, 음, 그리 아니하셨던 열여덟 살 아이엠에프 때 정말 무너지고 깨졌던 저희 가정을 생각하면서 정말 다 노땡큐였거든요. 어, 이 비밀을 알고 난 뒤에는 저절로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 감사하다는 고백은 그때부터 회복인 거예요. 치유가 다 된 거죠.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 다시 부른 이 찬양은 저에게 완전히 다른 의미의 찬양이 되었어요. 뭐야, 이 찬양. 이렇게 엄청난 찬양이었어? 이렇게 된 거죠. 이 찬양의 가사를 깨닫고 나서는 울면서 불러요. 물론 울면서 미소 지으면서 부르게 된 찬양이 된 거죠. 지금 또 저는 이 찬양이 다시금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제 어릴 적 힘들었던 그때만큼 힘든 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에게 현재도 또 앞으로 미래에도 저의 주변 상황이 어떻게 되건 나는 일희일비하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겠다.
나는 변함없는 사람이 돼야겠다. 나는 변함없이 모든 것에 감사하겠다. 나는 변함없는 신앙으로 살아가겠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는 오늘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변함없는 새벽맘이 될 것이고, 그리고 성장하는 크리스천맘이 될 것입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은 일월이라서 막 활기차게 보내실 텐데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뭐야, 왜 이렇게 혼자 무거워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뭐 우리 모두 또 코로나라는 힘겨운 상황들 속에 다들 있잖아요. 우리 지금의 상황이 어떻든 변함없이 힘내고 변함없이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